안녕하세요. 미친 도야지 채널 미도입니다. 차이나타운의 동방미식을 가려고 이제 아침부터 준비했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바람에 집안에 잠시 기다렸다 이제 나가는 중입니다. 하여간 싱가포르 날씨 오늘 좋다고 그랬는데 이러네요. 아, 정말 비 잘 온다. 이렇게 비 맞으면서 걷는 거 별론데. 싱가포르는 이렇게 위에 비 안 맞게 shelter가 잘 돼 있어서 다니기는 좋습니다. 근데 이게 HDB 쪽에는 이제 다 돼 있는데 일반 콘도에는 안 돼 있어서 그건 좀 불편하죠. 차이나타운은 차이나타운스럽다. 약간 진짜 귀여운 멀라이언 아이스크림. 저걸 아이스크림 만들 생각을 하다니. 하긴 뭐 얼리면 되는 거라서 그지? 해가 쨍 하더니 저 공간을 다 없애버렸어. 음식점들을. 좋았는데 여기 나름대로 분위기가. 두리안 냄새가 확 납니다. 아, 날씨 좋다 오늘. 먹자, 먹어보자. 아우, 아우, 이게 모양이 완전히 바뀌었네, 그지?
응.
어때?
맛있다.
오랜만에 먹으니까 좋아?
응.
금식하다 먹는 기분. 이거 맞다, 이거. 이거 진짜 맛있다. 먹을수록. 아, 근데 돼지고기에서 좀 냄새 난다, 오늘. 오늘은 cheating day인가, 그러면?
나 하나 먹어볼까?
이게 뭔가 굉장히 깔끔하다. 어때? 다 뽑아놨어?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맛인 것 같아. 그지?
응.
이 오이가 정말 잘 어울려. 옛날보다 양이 좀 적어진 것 같아. 근데 불을 계속 데피는 건 좋은 것 같아.
응.
확실히 옛날보다 덜 달아, 동방미식이. 옛날에 되게 달았거든?
개맛이지. 아까 비가 와가지고 사람들이 적은가 봐. 아직 그치? 아우, 진짜 잘 먹었다. 아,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저희는 뭐 오면은 늘 같은 메뉴를 먹는데 이게 뭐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. 가격이 돼지고기 볶음 삼겹살하고 고추하고 볶은 건데 그게 14.8불, 그 다음에 꿔바로우가 14.8불, 탕탕이, 오이탕탕이죠? 9.8불입니다. 그리고 밥이 한 공기가 1불, 그리고 칭따오가 8.8불이네요. 그리고 pork belly 아까 바베큐 꼬치 한 개, 4개, 5개에서 6불입니다. 총 51.12불 나왔고 service charge가 1%가 붙네요. 여긴 또 특이하게 GST 9%가 붙습니다. 여기 service charge가 1%가 붙네. 이제 옛날에 바뀌었네 약간. 아무튼 total 56.48 납니다. 배부르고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. 여기는 차이나타운입니다. 네, Mixue에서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어야 되겠죠. <laughs> 여기 현금 있어야 되나? 멜론 아이스크림 새로 생겼는데 1달러네 저것도. 역시 Mixue 대단합니다. Mixue 아이스크림 멜론 새로 나온 거. 메로나보다 부드러운 메로나 맛? 메로나가 될 뻔하다가 살짝 마른 느낌? 뭔 말인지 알아? 근데 맛있네. 이게 1불이라니 말이지. 이게 오리지널인데 이게 원래 이만큼까지 더 높아야 되는 거. 하다가 말았네. 실패. 이것도 괜찮고 오리지널 콘도 맛있습니다. 그래도 여기까지 나왔는데 먹자마자 먹었으니까 가자. 이거 문 열었네 이제? 센터 문 열었다 이제. 이거 돈 내고 들어가는 건가? 뭐 얼마야 여기는? 차이나타운 시티센터 새로 이제 문을 열었는데 개장했는데 25불이네요. 들어갈 필요성을 못 느끼겠습니다. 아, 날씨 오늘 죽음 되겠는데? 억수로 뜨거운데? 막상 나와도 먹는 거 말고는 하고 싶은 게 없네 우리. 어찌요 이럴 때. <laughs> 가야지. <laughs> 진짜 우리 너무 웃긴다. 내가 좋아하는 여기 처마. 저 위에가 너무 예뻐. Merlion and Friends? 희한한 거 만들었네. 아우, 술 마셨다고 머리가 띵 하다. 스타벅스 저 뭐라고 쓴 거야? 지금이 그럴 땐가?
저희는 이제 차이나타운을 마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집으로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애기 졌어.